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2024-2025 HL 안양 대 닛코 아이스벅스의 시즌 2차전을 지금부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태범입니다. 오늘도 오솔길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단 라인업에서 양팀 모두 선발 골리가 바뀌었네요.
그렇습니다. HL 안양은 이현승 골리가 오늘 선발 출장을 하고요.
네,
그리고 닛코 아이스벅스는 후쿠지 골리를 대신해서 오츠카 이사 골리가 오늘 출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현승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HL 안양인데요. 지난 시즌에는 3경기 선발 출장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습니다.
92.59%의 세이브 성공률, 평균 실점 2.00. 많은 경기 나오지 않았지만 표면적으로는 아주 좋은 성적이었어요.
네.
그리고 닛코 아이스벅스 선발 골리 오츠카 이사 선수입니다. 20살의 어린 선수인데요. 지난 시즌 총 9경기에 출장을 했습니다. 선발로는 5경기, 교체 4경기였어요. 1승 5패의 전적이 있었고 세이브 성공률 87.12%, 평균 실점 4.07이었습니다. 오츠카 이사 야노 린타로 접근합니다. 이현승.
골대 중앙으로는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오늘 네, 이번엔 안진희 킥아웃 박진규.
그렇죠!
네, 슛! 오늘도 HL 안양의 첫 골에 관여합니다. 지효석의 선제골.
어제 경기에서는 이현승 선수의 아주 송곳 같은 그런 찔러주는 멋진 패스를 만들어준 지효석이 오늘 이 골대에서 또 이선에서 제대로 들어가면서 여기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오늘도 1피리어드 이른 시간에 터진 첫 골이고요. 지효석 선수가 첫 골을 터뜨려줬습니다.
뒤쪽에서 이선에서 트레일러로 아주 멋지게 네 번째 공격수의 역할을 아주 제대로 해줬어요.
네. 지난 시즌에 32경기 전경기 출장했고 3골 있었던 지효석 선수인데 올 시즌 두 번째 경기 만에 시즌 첫 골을 기록합니다. 차지합니다. 어제도 첫 골이 좀 빨리 나오면서 순조롭게 잘 풀어갔었던 HL 안양인데요.
네, 좋아요.
오늘도 흐름이 좋네요.
그렇죠.
신상훈 내주고 이총민 슛!
아하, 여기서
김상훈 블루라인 통과.
크게 돌아야 돼요. 그렇죠.
이총민 슈팅 리바운드!
그렇죠.
신상훈!
아, 이게 앞쪽에 수비 선수의 신가드에 맞아서.
다시 한번 쏩니다!
그렇죠.
이총민! 오츠카 이사가 막았습니다. 페이스오프. 아이스벅스가 따냈습니다. 사토 히로토 때립니다!
아, 그렇죠.
5대3 파워플레이 골! 닛코 아이스벅스 사토 히로토입니다.
자, 지금 시야가 가렸기 때문에 이현승 선수도 제대로 puck tracking이 되질 않았습니다.
네, 1대1 동점골 터뜨리는 닛코 아이스벅스입니다.
네, 앞쪽에서 완전한 시야를 가리는 스크린이 적중을 했어요.
두 명의 수적 열세 상황 HL 안양이 극복해내지 못했고 동점을 허용합니다.
네, 아직도 1분 50초간 5대4 파워플레이로 전개가 됩니다.
네. 현 일본 또 국가대표 수비수죠. 사토 히로토 선수가 오늘 5대3 파워플레이 골로 자신의 시즌 첫 골. 펀럭인데요. 아이스벅스 이 퍽을 끌고 올라갑니다. 3대3 상황 슈팅!
네, 잘 막았어요.
리바운드 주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왼쪽과 오른쪽 사이드에 있을 때 신상훈 선수가 범퍼, 즉 골대 앞쪽 가운데에서 지금 활약을 해주어서 어저께 득점을 만들었는데요.
예.
자, 이제 셋업이 됐어요.
네트 근처 김상욱!
그렇죠!
코너 부근 이총민 다시 한번 턴 동작 굴절.
아, 스틱에 걸렸어요.
김상욱 15초 빠르게 뒤로 나왔습니다. 남희도 주고 원타이머 김상욱 리바운드. 그렇죠! 오늘도 신상훈의 파워플레이 골이 터졌습니다.
아, 신상훈 선수 어제 그런 골을 똑같이 같은 자리에서 오늘도 또 파워플레이 골을 만들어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 벌써 시즌 3호 골 신상훈.
아, 리바운드 나온 거 놓치지 않고 신상훈이 다시 또 한 걸음 달아나는 파워플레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동점을 허용했지만 곧바로 이어진 파워플레이 기회를 놓치지 않은 HL 안양 2대1 리드를 되찾아옵니다. 이 리바운드 된 상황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신상훈 선수가 밀어넣었습니다. 이영준, 한자와 치카라, 전정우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진이 리바운드 나왔고요. 오른쪽에 사토 히로토입니다. 이소가 있었다. 오치 유세이의 수비 슈팅 리바운드 골!
오! 들어갔어요!
2대2 동점 닛코 아이스벅스. 오늘도 이제 리바운드 상황에서 골을 만들어내는 아이스벅스입니다.
그렇습니다. 후루하시 마쿠루인가요?
네.
네, 후루하시 마쿠루군요. 자, 여기서 블로커에 맞고 공중에 뜬 퍽을 후루하시 마쿠루가 hand-eye coordination. 자, 공중에 뜬 퍽을 감각적으로 때려 넣으면서 보세요. 여기서 브레이커 맞고, 자, 튀어 오른 것을 후루하시 마쿠루가 때려 넣으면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후루하시 마쿠루의 시즌 첫 골입니다. 역시 오츠코스케와 이소가.
킥아웃 이현승이 저지했습니다.
자, 좋아요.
강윤석이에요. 김건우 쪽으로 연결되지 않고 바로 또 한 번!
그렇죠!
김상우
자, 본인이 해발, 아, 네.
중앙수죠. 강윤석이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만 쉽진 않았습니다. 이총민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멀티 파워플레이 골! 다시 한번 신상훈이 나타납니다.
아, 신상훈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파워플레이 골로만 4골째.
자, 여기서 반대편, 네. 이총민 선수의 송곳 같은 반대 심패스를 받아서 신상훈 선수가 오늘도 파워플레이 멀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ECHL 예비 듀오가 만들어낸 합작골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총민의 어시스트, 신상훈의 골.
HL 안양의 파워플레이 성공률이에요.
네.
오, 위험한데요.
위험해요. 대구치 케이타 이현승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선방 이현승.
쭉 빼들면서, 네. 이게 오른쪽 패드에 걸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아, 이현승 골리의 집중력, 그리고 슬라이드가 정말 좋았어요. 네. 포책 좋아요.
네. 상대가 나오지 못하게 미리 차단하고 있는 HL 안양 선수들.
오, 위기인데요.
자, 2명, 3명 올라오고 있어요. 중앙슛! 3대3 다시 한번 동점. 또 한 번 후루하시 마쿠루입니다.
자, 이현승 골리의 왼쪽 패드에 걸렸는데, 이게 걸리면서, 아, 골대로 들어가고 마는군요. 운이 좀 따라주지 않았어요.
네.
네. 자, 한번 보시죠.
후루하시 마쿠루도 멀티골.
후루하시 마쿠루, 네. 몸에 걸렸는데, 걸리고 몸을 통과해서, 네. 동점골이 되고 맙니다.
이소가이 소타의 어시스트. 블루라인 통과 아이스벅스.
오, 끝에 걸렸어요!
백세이브 리바운드!
오, 위험했습니다.
오, 위험했습니다.
네. 골대가 완전히 열렸었거든요.
박진규 리바운드 튀었습니다.
떨어졌어요!
전정우 다시 내려줍니다.
자, 오스카시사가 계속해서 리바운드를 내주기 때문에 골대로 러쉬하는 선수들은 항상 리바운드 염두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안진희와 이시카와의 싸움.
올라와야 돼요!
네트 앞에서 돌아서서 전정우!
자, 스틱에 걸렸는데요.
무위로 끝납니다. 라인 체인지 아이스벅스.
그래도 시간은 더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듯 합니다.
자, 이현승 좋아요. 이현승!
이연승 리바운드 또 나왔어요. 아, 김건우 선수 미치긴 어려웠네요.
자, 빠르게 골대 쪽으로 들어가면서 리바운드 노려야 돼요. 계속해서 지금 리바운드가 나오거든요.
네.
오프사이드, 아니군요.
후라시 마쿠로입니다. 슈팅 이연승 덮었습니다.
옵사이드예요.
뜁니다. 한자와 이돈구 이주영에게 떨어졌습니다.
잘 돌아섰어요.
이주영 잡고 한자와!
올라와야죠. 네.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패드에 한번 막혔고요.
네, 패드에 막히고 스케이트에.
김상욱.
아, 여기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오토 유세이 갖고 리바운드 상황.
오츠세이 오츠!
자, 나미드의 패스 걸렸고 후라시 마쿠로 breakaway입니다.
아, 조심해야 돼요.
후라시 마쿠로 슛! 다행입니다. 그래서 좀 끝내겠다는 의지 표현으로도 느껴지는데 결과가 어떨지.
자, 여기서 신상훈.
신상훈, 이총민 2대1 상황.
자, 이총민.
이총민, 신상훈 왔어요!
신상훈!
아, 슈팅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오츠카 이사를 뚫어내야 합니다. 슛! 뚫지 못합니다. 이연승과 대결합니다.
막았어요.
잡았고 이연승의 좋은 대처.
네.
출발했습니다. 신상훈 놓칩니다. 미야타 다이스케 성공합니다. 두 번째 슛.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이총민 성공! 오츠코스케 대 이연승이에요. 접고 빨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한자와 성공이에요! 안양 홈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순간 슛아웃 불이 붙고 있습니다. 벗어납니다. 오츠카 이사 대 김상욱 막힙니다.
네.
이연승 이소가이 소타를 막아야 합니다. 이소가이 소타 열렸습니다. 성공! 자, 결국 이소가이 소타가 이 경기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슛아웃 승부 끝에 최종 스코어 4대3 닛코 아이스벅스가 양팀의 시즌 2차전에서 승점 2점을 가져갑니다.
닛코 아이스벅스가 이제 승점 2점을 챙겼고 HL 안양이 슛아웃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 아쉽게도 패하고 말았는데요.
네.
HL 안양은 어떻게 됐든 신상훈 선수가 오늘도 파워플레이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파워플레이에 아주 강한 이런 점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시즌 파워플레이에서 좀 기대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좀 생각이 들고요.
네.